음양오행 이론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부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은 여기서 침의학과 관련된 부분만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음양의 개념이라든가 오행의 개념, 음양오행의 분류와 속성들, 또 우리 몸속 장부, 장과 부 사이의 음양 관계와 또 음양오행 이론이 침의학에 미친 영향들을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음양의 개념입니다. 자연세계의 모든 사물과 현상은 서로 대립되거나 상대적인 속성을 가지는데 그 두 개의 측면을 음과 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땅은 음이고 하늘은 양입니다. 또 여성은 음이고 남성은 양입니다. 그 다음에 물이 음이고 불이 양입니다. 기혈할 때에 혈이 음이고 기가 양입니다. 음양의 속성을 보면은 음은 되게 안정적이고 내재적, 안에 있는 거죠. 정지, 내향적, 안으로 향하는 거, 하강적, 밑으로 내려가는 거, 한냉적, 찬 거, 어두운 거, 이런 것이 음의 속성이고요. 양의 속성은 활동적인 거, 외재적인 거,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것, 밖으로 향하는 거, 상승적, 올라가는 거, 온열적, 따뜻한 거, 밝은 것, 이게 양의 속성입니다. 음양의 속성이 이렇게 완전히 대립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음양의 구분을 보면은 이제 조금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연계에서 보면은 양과 음으로 나눌 때 낮이 양이고요, 밤은 음입니다. 그 다음에 아침이 양입니다. 아침에 해가 뜨죠. 양입니다. 그 다음에 저녁부터는 음입니다. 춘하추동으로 보면 사계절로 보면 봄과 여름이 양이에요. 가을과 겨울은 음입니다. 방향으로 보면은 남쪽과 동쪽 따뜻하죠? 해가 뜨니까 양이고, 북과 서, 서쪽과 북쪽은 음입니다. 그 다음에 온도로 보면은 따뜻한 열기운은 양이고 양한, 서늘하고 찬 것은 음이다. 그 다음에 불이 양이고 물이 음입니다. 대표적인 음양이죠. 불은 양, 물은 음. 밝은 것은 양이고 어두운 것이 음입니다. 그 요철, 들어간 것은 음이고 철, 튀어나온 것은 양입니다. 그 다음에 방향으로 보면요, 위에가 양이고 아래가 음입니다. 좌우로 보면은 좌측이 양이고 우측이 음입니다. 내외 할 때 바깥쪽이 양이고 안쪽이 음이다. 승강, 올라가는 것은 양, 내려가는 것은 음.
부침, 뜨는 것은 양, 침, 가라앉는 것은 음. 그 다음에 우리 인간에서 보면은 남자가 양, 여자는 음입니다. 어린이가 양입니다. 노인은 음입니다. 가을로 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외측, 바깥쪽은 양이고 안쪽이 음입니다. 척배, 척추 쪽, 등 쪽, 이쪽이 양입니다. 그 다음에 흉복, 가슴과 배는 음입니다. 상부, 위쪽, 우리 몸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위쪽이 양이고 아래쪽이 음이에요. 오장, 육부, 장부할 때 장이 음이고 부가 양입니다. 이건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는 기혈로 볼 때 기가 양이고 혈은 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보면요, 안쪽, 그러니까 우리 중심 쪽, 코끝을 중심으로 해서 이 배꼽을 중심으로 해서 안쪽이 음이에요. 바깥쪽이나 옆쪽, 뒤쪽은 양입니다. 앞쪽은 음이고 등 쪽은 양입니다. 상부와 하부로 따질 때 횡격막 이상, 심장, 폐가 있는 횡격막 이상이 양이고 그 아래쪽이 음입니다. 그 다음에 육부와 오장, 이거는 나중에 구체적으로 공부를 하겠지만 오장은 음이고 육부는 양입니다. 병기로 보면은 움직이는 게 양병이에요. 흔든다든가 뜬다든가 또 병이 옮겨다닌다든가 이런 것은 양병이라고 봐요. 그 다음에 강성, 쇠약. 병이 강성, 급성이나 비슷한 얘기입니다. 강하고 급한 것은 양이고 약하고 만성은 음입니다. 따뜻한 것, 찬 것은 따뜻한 게 양이라고, 건조한 것, 드라이한 것, 이거는 양이고 습, 이거는 음이에요. 습은 좀 무겁죠. 몸이 무겁다든가 그러면 아, 이거는 습에 의한 음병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죠. 항진하는 병, 이것은 양이고 감퇴되는 거, 줄어드는 거, 없어지는 거, 이런 것은 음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양의 관계를 보면은 세 가지 정도의 관계가 있는데 서로 대립하는 관계, 그러니까 하늘과 땅은 위아래로 서로 대립되어 있죠. 그 다음에 불과 물이 이렇게 상대적으로 대립되고 있는, 낮과 밤, 기와 혈, 기가 양이고 혈이 음입니다. 동정, 움직이는 것과 정지해 있는 것. 이 대립이라는 것은 서로 상반이 되면서 서로 상충이 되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서로 제약을 하고 어떤 의미에서는 서로 보완 관계가 있어요. 앞뒤 관계예요. 동전의 앞뒤 관계. 예를 들자면 밤낮은 이게 제약하는 관계지만은 빛과 어둠에, 그렇지만 또 보완 관계예요. 밤이 없으면 낮이 없고 낮이 없으면 밤이 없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서로 대립하는 관계가 있고 음양 관계에는 그 다음에 상호 의존관계. 음과 양은 홀로 존재하거나 독립된 개념이 아니라 서로 대립하면서 서로 의존하는 관계이다. 대립되지만 의존한다. 하늘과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맞서 있지만은 서로 의존하는 관계. 상호 변화. 음과 양은 속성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영구적인 것이 아니고 소장, 소멸되거나 성장하거나 소장하거나 전화한다. 바뀐다. 그런 얘기예요. 예를 들자면은 봄에서부터 시작해서 여름까지는 양인데 그 계절이 가을로 가면서는 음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의 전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음과 양은 서로 대립돼서 독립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음이 양이 될 수도 있고 양이 음으로 변할 수도 있으면서 또 음이 양 속에도 있을 수 있고 양이 음 속에도 있을 수가 있어요. 씨는 중심에 씨앗이 있기 때문에 씨는 음이지만은 거기에 싹이 터서 나오는 그 힘, 그것이 양의 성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씨 안에 양이 들어있는 셈이 되는 거죠.
태극기에 함축된 음양오행.
우리 태극기 한번 생각해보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이 침하고는 크게 관계는 안 되는데 태극기가 지금 이런 모양으로 됐습니다. 위가 양, 아래가 음, 3, 4, 5, 6인데 이 긴 선이 양입니다. 긴 선이 양. 이 끊어진 선은 음이에요. 양으로만 형성된 거. 양이 세 개인 것은 태양입니다. 태양. 음이 세 개인 거, 이거는 태음. 이거는 양이 두 개의 음이 하나죠. 양은 양인데 적은 양, 그래서 소양. 이것은 음 두 개의 양이 하나입니다. 그래서 음은 음인데 음이 두 개이기 때문에 소음. 양 세 개인 것을 건, 하늘로 보고, 양이 두 개인 것은 이, 불을 의미합니다. 불. 다 음인 거, 음만 세 개 있는 것은 곤, 땅을 의미하고, 감은 물입니다. 물. 그래서 3, 4, 5, 6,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뜻합니다. 우리의 태극기 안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침하고는 관계가 안 되는데 우리 태극기니까 그래도 한번 이렇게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지나는 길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그림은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침술 쉽게 배운다 표지이지요.
위에는 빨간색, 양을 의미합니다. 밑에는 파랑색, 음을 의미합니다. 침은 음양을 좋아하는 그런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음과 양을 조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침을 하나 놓았습니다. 그랬는데 음과 양 사이에 밝은 빛이 이렇게 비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재미있죠?